한화디펜스가 국산 명품 무기로 꼽히는 K9 자주포 6대를 에스토니아에 추가 수출한다. 지난해 12대 수출 계약에 이은 것으로 총 금액은 870억 원까지 늘었다. 에스토니아의 전력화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가성비를 중요시하는 인근 동유럽 국가로도 추가 수출을 노려볼 수 있다. 8일 업계와 현지 외신에 따르면 에스토니아 국방부는 최근 한화디펜스가 생산하는 K9 자주포 6대를 추가 도입하겠다고 밝혔다. 지난해 6월 한화디펜스는 에스토니아와 4,600만 유로, 604억 원의 K9 자주포 12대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하면서 옵션 사항으로 6대 추가 도입을 넣었다. 이번 추가 계약 금액은 2천만 유로, 263억 원, 선이 될 것으로 보인다. 지난해 계약분은 2020년부터 현지에 배치되는 것으로 이번 물량은 2021년께에 실전에 투입될 것으로 예상된다. 한화디펜스 관계자는 지난해 에스토니아와 계약 당시 추가 도입에 관한 옵션 사항이 있었다, 며 에스토니아 현지의 추가 소요를 확인했지만 아직 계약이 이뤄진 것은 아니다, 라고 말했다. K9 자주포 도입은 최근 에스토니아가 추진하고 있는 군 현대화 프로그램 중 가장 큰 규모의 사업이다. 2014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크림반도 합병 이후 주변국 간 군사적 긴장감이 높아지면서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에 속한 에스토니아 역시 국방력 증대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에스토니아는 지난 2017년 이미 나토가 요구한 대로 국방비 지출을 국내 총생산, GDP의 2%, 2.08% 이상으로 높였고, 향후 더 확대할 계획도 가지고 있다. 특히 에스토니아의 K9 자주포가 성공적으로 전력화되면 같은 나토에 속해 있는 발트 3국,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은 물론 옛 동구권 국가들의 추가 수출을 노려볼 수도 있다. 이미 한화디펜스는 나토에 속한 폴란드에 자주포를 수출했고, 체코, 슬로바키아, 헝가리, 루마니아 등과도 협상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다. 동유럽 국가들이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을 중요시한다는 점에서 대당 37억 원 수준의 K9 자주포는 매력적인 무기체계다. 최대 사거리 40km로 15초 내에 세 발을 발사할 수 있는 K9 자주포는 미국 M109A6, 팔라딘, 영국 AS-90, 브레이브하트에 비해 사거리 등에서 우수한 것으로 평가받는다. 세계 최강으로 꼽히는 독일 G000 자주포와 비교했을 때도 성능이 크게 뒤처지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한화디펜스는 2001년 터키를 시작으로 폴란드, 핀란드, 인도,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의 600문가량의 K9 자주포를 수출했다. 국내에서 생산된 지상 무기 체계로는 최대인 약 2조 원 규모다. 한화디펜스의 지난 2분기 기준 K9 자주포 수주잔고는 8,177억 원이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SIPRI에 따르면 2000에서 2017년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 점유율에서 K9 자주포는 48%, 572대를 차지했다. 독일 G000, 189대, 프랑스 카이사르, 175대, 중국 PLZ-45, 128대 등을 제쳤다.